안녕하세요. 네, 어, 저희는 이제 좀 다른 곳보다 빨리 실전 모의고사반 개강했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실전 모의고사 반이 여러 반이 있는데 그 중에 요 반이 이제 팔 주짜리 실전 모의고사 반이에요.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 반만, 실전 모의고사만 따로 이렇게 보는 저희 풀팩에 들어있는 반이 총 세 반이잖아요. 그런데 실전 모의고사 일 반이에요. 요 반이. 일 반이 총 팔 주. 팔 주라서 좀 빨리 시작을 했고, 어, 이제 순차적으로 개강을 해서 일 반, 이 반, 삼 반 이렇게 총 세 반이 있어요. 일 반은 팔 주, 이, 삼 반은 각각 사 주씩 이렇게 해서 총 열여섯 번의 실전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아시다시피 모든 과목의 마지막 주는 종강 모의고사고, 그리고 이제 뭐 개인 지도반하고 해가지고 실전 모의고사가 막 셀 수 없이 많아요. 어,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막 이모저모로 트레이닝이 많이 되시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어, 뭐 이제 여타의 뭐 그 수험과 다른 곳에 있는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많이 상담도 하시고, 또 이제 제 과목만 뭐 수강하시는 분도 몇 과목 이제 수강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예 넘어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제 개인 지도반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 개인 지도반 수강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신데 이제 그 시험 경험이 너무 없는 거예요. 시험 경험이 너무 없고, 그리고 이제 초수나 이렇게 얼마 안 된 선생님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시험장에 <laughs> 들어갔을 때 어떤 상태가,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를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고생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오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이게 그 잘 안 고쳐져요. 원래 갖고 있는 틀이 제가 보니까는 이제 초수 선생님이 아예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바로 딱 합격하시는 케이스도 되게 많은데, 이제 N수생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어, 물론 고쳐져요. 물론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아직 뭐 지금 뭐 이제 구월 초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공부를 피크로 할 수 있는 시간이 한 달 남았어요. 구월. 구월 이때 진짜 이제 시월도 그럼 노나? 아니, 시월도 많이 하죠. 그런데 구월에 많이 한 사람만 시월에 많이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구월은 그래도 아직 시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좀 덜 된 부분도 보충하고 쫙 집중해서 하는 게 가능한데, 이제 구월에 많이 하신 분들은 아 이제 딱 필을 받아가지고 여세를 몰아서 시월에 촥 갈 수 있는데, 갑자기 시월에 하려고 그러면 이게 허둥허둥허둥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실 딱 한 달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구월에 진짜 열심히 하신 분들은 이제 시월은 당연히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이제 용기가 생겼거든요. 자, 그런데 두 달이면 사실 굉장히 많이 남은 거지만은 어, 이게 답안지 쓰는 것도 그렇고 이미 막 이렇게 삥삥 돌다가 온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특징이 뭐냐 하면은 저, 제 수업을 듣지 않고 이제 그냥 수험과를 돌았던 선생님들은 다 알아요. 다 아는데 그 서랍에 이렇게 막, 막 집어던져 놓은 것처럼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떤 특징이 또 있냐면은 이게 그 세계적인 석학들이 연구한 내용들을 우리가 지금 정리해서 공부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를 자기의 머릿속에 틀에 탁탁탁탁 넣으려고 그러는데 안 들어가죠. 그게 들어가겠습니까? 어, 이제 선생님들보다 조금 하수들이 만약에 한 거다 이러면 그거를 위에서 조망하면서 칸에 넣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선생님들보다 훨씬 세계적인 석학들이 공부한 내, 피아제 뭐 이런 사람들도 되게 천재, 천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천재들이 공부한 그런 내용들이, 그리고 요, 지금도 계속해서 이론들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자신의 칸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도대체 이게 어디 들어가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안 들어갑니다. <laughs> 안 들어가요. 그거는 이제 따로 이렇게 그 자체로 이렇게 숙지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비교할 것도 있어요. 비교할 것도 있고 넣을 것도 있지만 안 그런 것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분간을 잘 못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용기가 있으시다면 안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지금부터 저랑 문풀 하시면서 이 이제 그렇게 해서 붙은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 암기한 거 이건 되게 소중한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마음 먹기 나름이에요. 지금부터라도 내가 제대로 된 걸 하겠다. 제대로 된 거 뭐죠? 출제진들의 시각대로 내가 따라가겠다. 출제진들한테 니들이 나 따라와. 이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출제진들이 생각하는 대로, 출제진들의 문제대로 따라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그렇게 이제 마음을 고쳐먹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 수강생 선생님들 중에는 작년 합격생도 그렇고, 아직은 이제 합격자 발표가 안 났으니까, <laughs> 어, 작년, 뭐 재작년 이런 합격생 선생님들 보시면은요, 어, 짧은 시간 내에 막 이렇게 생각을 고쳐서 붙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관건은 우리는 일단 선생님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선생님들의 생각이 틀린 게 아니라 수험가가 틀린 거죠. 수험가가. 지금의 이렇게 어, 대학 교수진들의 생각을 모르니까 그냥 마음대로 막 이렇게 마음대로 굉장히 조잡하게 설명해가지고 이게 맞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대학 교수진들은 그보다 훨씬 생각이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장에 가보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대부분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 문제, 이지선 유아임용의 문제들은 백 퍼센트 대학 교수진이 출제한 문제들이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다르다 이런 얘기는 진짜 많이 하세요. 아, 문제가 진짜 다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어, 여타의 그런 학원들이나 이런 데서 오신 선생님들의 특징이 뭐냐면 답을 써요. 답을 왜냐하면 외웠으니까 쓰시긴 쓰시는데 이렇게 싹 사십오 도 틀어서 뭐 삼십 도 틀어서 이렇게 써요. 그래서 어, 이제 그것도 제가 막 막 이렇게 들들 볶고 막 지도를 엄청 해가지고 막 몇 시간씩 붙잡고 지도해가지고 이렇게 고쳐진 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답이 엉망진창이에요. 뭐 그러니까 이제 대표적인 증상은 뭐 키워드만 나열하면 되느니라 뭐 이런 걸 <laughs> 그런 생각을 하신다든지, 어, 키워드만 나열해가지고 문장이 엉망진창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채점자가 다 이렇게 안 못 보는 그런 <laughs> 상태인 줄 아시는지, 어쨌든 그렇게 완전히 말도 안 되게 써놓은 거를 제가 난리를 쳐서 뜯어 고쳐 놓으면은 이제 어, 그제서야 이게 안, 원래 이런 거예요. 그, 마, 나 이대로 살다가 죽게 냅둬. 원래 학생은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원래 선생이라는 사람, 가르치는 사람은 그러면 안 돼! 막 해가지고 이렇게 막 끌어당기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의 인지구조를 이렇게 약간 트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막, 막 난리를 치면 이제 그런 거는 조금 고치는데, 이제 그 다음에 어, 관건은 뭐냐 하면 문제를 정확하게 읽어야 돼요. 문제를 정확하게 읽고 정확하게 답을 써야 되거든요. 자, 선생님들 붙고 싶은 거지 고득점으로 떨어지고 싶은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붙느냐 떨어지냐의 차이는 이 그 차이예요. 이 이제 뭐 수험생의 부류가 여러 저기 그 계층으로 나눌 수가 있죠. 여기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 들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불합격하시는 선생님들의 종류는 굉장히 여러 부류가 있어요. 근데 요쪽에 계신 분들, 그죠? 요쪽에 계신 분들이 보통 컷에서 한 컷 마이너스 한 오 점까지, 그죠? 아니면 뭐 일 점 뭐 이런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어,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거는 쉽지 않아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막 집어 던져 놓은 상태로도 어떻게 올라가요. 어떻게. 왜냐하면은 외운 것만 막 쓰고 감점 팍팍팍 당해도, 유사답을 써갖고 감점을 당해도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간단 말이에요. 열심히 노력했으면. 그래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여기 이 상태에서 잔인하게 말씀드리면 오 년도 끌고 십 년도 끌고 이래요. 그래서 이거를 딱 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저는 어, 지금이라도 저한테 오셔서 막 절박하게 얘기하는 그 선생님들의 눈물을 봐요, 제가. 그래서 이 비결을 알려드리거든요. 이거는 딴 거 없습니다. 이 정확하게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이 차이는 답을 정확하게 써야 돼요. 답을 정확하게 써야 이 커트라인의 벽을 넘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커트라인이 뭐 육십 점, 칠십 점 되면 대충 해도 붙어요. 근데 경쟁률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직 뭐 지원 안 했지만 작년, 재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경쟁률이 보통 경쟁률도 아니고 커트라인도 요새는 뭐 팔십오 점 돼도 붙을까 말까 뭐 이런 지역도 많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 정도를 하려 그러면은 이게 정확성을 요합니다. 정확성. 정확한 답. 어떻게 정확, 어떻게 정확해야 됩니까? 어떻게 정확해야 되냐 하면은 이 정확한 답을 쓰는 것은 문제에 맞게 답을 써야 돼요. 그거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선생님들이 어, 누군가가 뭐, 물어봤는데 동문서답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유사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정확한 답이 아니라 이렇게 비껴나간 답을 쓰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이제 본인 시험지만 갖고 있으니까 잘 썼는지 못 썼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채점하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의 시험지를 채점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는 정확한 답을 쓰는 사람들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시험지만 메꾸고 나와야지, 나는 고득점으로 떨어져야지, 이게 목표면 대충 하셔도 돼요. 그런데 내가 붙고 싶다. 그러면 정확한 답을 쓰셔야 돼요. 제가 본 답만 해도 정확한 분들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느 지역을 보시든지 간에, 어느 지역을 보시든지 간에 정확한 답을 쓰는 선생님들은 충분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 답안지가 그 충분한 선에 껴야 돼요. 그래야 일단 합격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자면은 선생님들 그렇게 막 <laughs> 문제가 틀린 거 있잖아요. 막 이상한 문제들, 뭐 시중에 너무 그런 문제들이 많으니까 이, 이상한 문제들에다가 해답도 없어. 해답 있죠. 정답만 딱딱, 뭐 일 번에 답 이 번 이런 상태로 거의 뭐 제목만 딱 써놓고 막 그런 거는 답이 없는 거예요. 아니 수험생들이 그걸 어떻게 다 찾아요? 모, 몰라요. 그래서 그건 답이 없는 거예요. 제가 가끔 백지 쓰기 답 없이 그냥 드리는 적도 있는데 그것도 선생님들께서 뭐 쉽다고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뒤늦게라도 해설을 올려드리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니면 반을 개설해서 뭐 그 쭉 풀어드리는 반을 만들던지 이렇게 하는데, 어, 이런 그 서술식 문제, 하물며 백지 쓰기는 사실 좀 쉽잖아요. 이런 거에 비하면. 그런데도 이런 막 지문으로 무슨 수로 이해를 해요. 그리고 지문이 너무 단순한 거예요. 실제 시험 지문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너무 단순한 그런 시험 문제만 풀어가지고 시험장에 가면은 이제 백전백패 깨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시험장에 가서 난 처음 봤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처음 본 문제 가지고는 답을 맞출 확률은 거의 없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의 목적은 뭡니까? 올해 처음 시작하시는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초수 합격도 많이 하는데 뭐 초수든 N수든 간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이 벽을 넘어야 돼요. 선생님들 컷 마이너스 삼 점, 컷 마이너스 오 점 이런 분들이 답 못 쓰는 거 아니에요. 되게 잘 써요. 그런 분들 답안지 제가 여러 개 갖고 있는데 보여드리면 아니 이분이 왜 떨어졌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다 써요. 다 쓰는데 내 맘대로 써요. 내가 쓰고 싶은 걸 쓰는 거예요. 붙는 선생님들하고, 그래서 이제 답안지를 제가 비교해서 보여주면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근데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그 정도 선까지도 못 올라가죠. 컷 마이너스 삼 점, 컷 마이너스 오 점까지도 못 올라가요. 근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들의 목표가 컷 마이너스 삼 점인지 합격인지 그거를 기억해 주세요. 목표가 컷 마이너스 삼 점, 컷 마이너스 오 점이라면 아무렇게나 공부하세요. 그것까지는 올라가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넘는 데는 그동안에 공부한 것보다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영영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저한테 오시면 저는 죽기 살기로 가르쳐 드려요. 막 싸울 정도로 해가, 싸우진 않겠지만 제가 이 악착같이 막 잘 때도 전화하고, 선생님 지금 뭐 하세요? 막 잘 때도 전화하고 해갖고 진짜 그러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잘 때도 전화하고 이 차, 특히 이 차 앞두고는 제가 막 어, 전화 여러 번 했어요. 왠지 느낌에 이, 이분이 지금 안 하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전화하면 음, 아, 저, 저 하고 있었는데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얘기하면 나중에 사실 놀고 <laughs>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어쨌든 될 때까지 악착같이 제가 지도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는 바른 말을 하죠. 선생님 이것도 틀렸고 저것도 틀렸고 이것도 안 돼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물론 이제 처음 하시는 분한테는 아, 예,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제 당장 이거 삼 점 올리지 않으면 떨어지고 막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 저것도 틀렸고 이건 이렇게 틀렸어요. 저건 저렇게 틀렸어요. 정확하게 얘기해드리면 대부분은 고쳐요. 왜냐, 붙고 싶으니까. 컴 마이너스 삼 점에 계속 머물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문제를 많이 풀어야 돼요. 아시겠죠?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는데 아무 문제나 푸는 거는 컴 마이너스 삼 점, 컴, 컴 마이너스 오 점을 고착화시킵니다. 왜? 문제가 틀렸는데. 그리고 문제 자체가 요즘에 나오는 문제를 커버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죠? 요즘에 다 교실 사례잖아요. 그런 거를 커버할 수가, 왜냐하면 본인들이 모르고 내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은 안 푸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푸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자, 그래서 어, 일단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고 닥치는 대로 다 풀어야 돼요. 예, 닥치는 대로 다 풀어야 되고 더 이상 풀 문제가 없을 때까지 푸셔야 되고, 첫 번째. 그리고 그 문제는 철저하게 대학교 수준이 낸 문제라야 합니다. 어, 제가 수험가에 나오기 전까지는 대학교 수준이 없었잖아요. 지금은 있잖아요. 있는데 왜 안 풀어요? 자, 그 대학교 수준이 낸 문제 <laughs> 아니고는 이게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살고 있어요. 자, 왜 그 유아, 유아교육학이라고 하는 학문의 세계는 저의 하나의 새로운 세계예요. 다른 사람들은 가보지 못한 하나의 세계예요. 예를 들면은 제가 달나라를 갔다 왔어요. 아니면 북극을 갔다 왔어요. 그러면 나는 그, 그리고 막 오래 살다 왔어요. 그러면 그 세계를 저는 알잖아요. 딴 사람들은 몰라요. 네. 유아교육학은 저의 세계예요. 네. 너무나 저를 행복하게 해주고 저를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게 해주는 저의 정말 소중한 하나의 세계예요. 그 세계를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학문 공동체란, 유아임용 시험을 출제하는 학문 공동체란 그 세계를 같이 공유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낸 그, 그들의 언어, 그들의 사고로 선생님들은 이 유아교육학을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왜? 그게 유아교육학 학문이니까. 유아를 바라보는 시각이고 유아를 평가하고 유아를 제대로 성장시킬 수 있는 것을 수많은 학자들이 이미 연구해 놓은 인류의 업적이니까. 그죠? 그런데 어, 학문 공동체들은 그거를 공부하느라 어, 많은 걸 포기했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굉장히 재미없는 사람이에요. 공부만 해가지고. 뭐 근데 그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이 놀 때 이 학문 공동체 사람들은 도 닦는 것처럼 뭐 신부도 아니고 <laughs> 신부님도 아니고 수녀님도 아닌데 목사님 뭐 이런 그 어쨌든 성직자도 아니신데 그렇게 사는 게 쉽겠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공부가 재미있어서 그렇게 하긴 했지만 쉬운 건 아니에요. 세상이 뭐 공짜가 어딨어요. 그렇게 해서 어, 인류의 업적이죠. 학문. 학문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교사라면 적어도 그거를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느 정도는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출제를 대학 교수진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들의 학문 세계를 공유하고 있는 그들의 시각으로 문제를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학 교수진이 낸 문제가 아니면 문제를 풀 필요가 없어요. 문제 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문제는 어, 수험 적합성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왜? 대학 교수진이 문제를 출제하니까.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에 있는 대학 교수진들이 전적으로 모여서 그것도 합숙하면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이 저 혼자 막 밤새도 문제가 질롭게 나올 판인데 모여가지고 같이 합숙하면서 문제를 내잖아요. 자, 그래서 그런 문제를 선생님들께서 커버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대학교 수준이 내 문제를 많이 푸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실전 모고를 팔 회반부터 이제 개강을 했는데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아니, 지금 시험이 두 달 남았는데 아직까지 모고를 안 봅니까? 실전 모고를? 그러면은 선생님들은 도대체 실전 모고, 우리 선생님들은 놔두고 <laughs> 이 수업을 듣는 우리 선생님들은 미리 뭐 일월부터 풀었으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수험생 선생님들은 도대체 실전 모고 문제 몇 번 풀고 몇 문제 풀고 수험장 들어가는 겁니까? 그거는 전쟁 연습 하나도 안 하고 왜 막 임박했을 때 전쟁에 막 다급할 때 우리나라도 육이오 때 학도병들 모집해서 얼마나 많은 젊은 학생들이 전쟁터에서 죽었어요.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있는 건데 어쨌든 그분들은 너무 너무 죄송한 거죠. 그죠? 훈련 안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나라가 위태로우니까 그분들은 어쩔 수 없이 고귀한 생명을 바친 거죠. 근데 지금 전쟁도 아니잖아요. <laughs> 지금은 전쟁도 아닌데 왜 선생님들이 아까운 청춘을 그렇게 바칩니까? 그래서 이 연습 안 하고 가면은 완전 전시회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전시회나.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모든 것이 잘 구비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왜 전쟁에 목숨 바치는 것처럼 그렇게 하세요? 그거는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연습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되는데 지금 와서 막 가슴 치면서 저한테 얘기하는 분들 많아요. 그 어, 작년에 이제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계속 여기 수험가를 떠돌면서 공부하시다가 어, 이제 가장 큰 차이가 문제를 너무 안 풀고 들어간 걸 깨닫는 거예요. 몰랐, 몰랐다는 거죠. 전에는 다 이런 줄 알고 몰랐대요. 그럼 내가 공부 많이 했는 줄 알았대요. 왜냐면 기본서를 많이 외웠으니까. 근데 이제 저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서 그동안도 문제를 많이 풀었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와, 진짜 그거는 아니었다. 정말 그건 아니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문제를 많이 푸는 건 정말 기본이고요. 어, 이제 그 실전 모고 지금 요 반이 팔 회차, 팔 회 반인데요. 팔 회, 우리는 팔 회 갖고 안 돼서 팔 회, 팔 회에서 십육 회, 그것도 안 돼가지고 종강모고 다 보고 개인 지도반 하고 막 문제를 수도 없이 풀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좀 알아요. 어, 이렇게 묻는 말이 무엇이고 답 쓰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걸 좀 알게 되거든요. 그래도 이제 열심히 노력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는 것은 첫 번째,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된다. 그리고 대학교 수준이 낸 문제를 풀어야만 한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그리고 문제는 다 알 때 푸는 게 아니다. 처음부터 푸는 거예요. 선생님들 왜 우리 인지구조라고 하는 게 뭐 하나 완성 탁 되고 그 다음에 또 탁 되고 탁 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영어 읽기부터 하고 그 다음에 쓰기 하고 그 다음에 말하기 하고 듣기 하고 따로따로 됩니까? 이게 통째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어느 거를 잠깐 집중할 수는 있겠지만은 통째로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인지구조라는 게 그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갈라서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그거는 굉장히 이상한 얘기예요. 굉장히 이상한 얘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일월부터 이제 계속 문제를 풀어, 진짜 수많은 문제를 풀었어야 되고 문제를 풀, 풀어야 한다. 대학교 수준의 문제. 두 번째는 문제는 공부가 다 됐을 때 시험, 시험장 들어가기 직전에 한번 풀어보고 들어간다. 그런 게 아닌 거예요. 처음부터 계속 트레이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세 번째, 답을 쓰실 때는 답을 쓰실 때는 내가 쓰고 싶은 말을 쓰는 게 아니에요. 저쪽에서 쓰라는 거를 쓰는 거예요. 정확하게. 자, 채점 루브릭이나 이런 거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묻는 말에 정확하게 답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컷 마이너스 삼 점과 컷 마이너스 오 점 요걸 가르는 첩경이에요. 자, 이 컷 마이너스 삼 점, 오 점 선생님하고 합격 선생님하고는 답안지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답안지의 결정적인 차이는 내가 쓰고 싶은 말을 썼느냐 아니면 시험지에서 요구하는 거를 썼느냐, 얼만큼 정확하게 썼느냐 그 차이예요. 각 지역 수석한 선생님들 답을 보면은 철저하게 쓰라는 말을 정확하게 썼어요. 그게 가장 관건인데 맘처럼 안 돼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구월 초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영상 찍을 때 팔월이잖아요, 칠월이잖아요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구월 초거든요. 자, 그래서 구월 한 달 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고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아 대충 해도 되겠지 이러면 이제 계속 콤마이너스 삼 점, 콤마이너스 오 점 여기 맴돌실 것 같아요. 그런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마음이 아픈 거죠. 근데 고쳐야 붙어요. 고쳐야. 전에 하고 똑같이 이렇게 가면은 가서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각도를 틀어야 붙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가장 관건은 뭐냐면 계속 근데도 기본서 외우고 있다. 정말 내가 그런데도 계속 기본서 외우고 뭐 봤던 문제집 돌리고 있고 뭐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그 길로 가다가 또 작년처럼 되겠다는 얘기인데 와 진짜 제가 너무 마음이 답답한데 그게 아니고 방향을 틀어야 돼요. 선생님들께서 떨어지는 이유는 내 마음대로 답을 써서예요. 공부를 충분히 하고 밤샜는데 떨어지는 이유는 내 마음대로 썼기 때문이에요. 묻는 말에 답을 해야지 왜 자꾸 동문서답합니까? 그죠? 연습이 필요하고 지금부터 하면 돼요. 그런데 내가 악착같이 이걸 뜯어 고쳐서 내가 붙고야 말겠다. 뿌리 뽑아 버리겠다. 내 자세를 바꾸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유사답 쓰고 막 좋아하고 그럴 것 같으면은 목표가 콤마이너스 오 점이 목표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내가 이걸 넘어서 합격하겠다. 그러면 그거에 만족하시면 안 돼요. 시험장에 가서 답, 아무 답이나 쓰고 나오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문제를 많이 푸시고 문제는 완성되기 전부터 푸는 거라는 거예요. 실전처럼. 자, 그리고 막 이상한 시험지에다 답 쓰지 마시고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이 답안지에다가 비포 사이즈 답안지 양식에다 꼭 답 쓰시고 논술도 이렇게 답 쓰, 이 시험지 양식에다 항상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어, 정확한 답을 쓰는 게 포커스예요. 그래서 저는 모범 답안 굉장히 해설 자세하게 드리는데 그거를 철저하게 분석하시고 도대체 내 생각하고 뭐가 다른지 보셔야 돼요. 그게 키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공부하시다가 올해가 떨어졌다. 그럼 내년엔 붙어요. 왜냐하면 공부를 늦게 시작하거나 안 됐으면 떨어진 분들도 있을 수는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공부가 진짜 덜 된 거예요. 덜 돼서 떨어진 분은 마저 하면 붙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포커스가 어긋난 분들 있잖아요. 공부를 엄청 많이 해서 다 외워, 달달 외웠는데 포커스가 어긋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막 이렇게 있는 분들은 계속 그 상태 유지해요. 자, 그래서 어, 올해 공부를 잘 완성하면 정확하게 쓰면 붙으실 거고요. 그게 아니면은 공부가 뭐, 뭐 열심히 안 해갖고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열심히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열심히 하시고 포커스에 딱 맞춰갖고 하시는 분들은 올해 반드시 합격합니다. 그리고 올해 모집 인원이 늘었잖아요. 아직 본티어도 안 나왔는데 이미 늘었잖아요. 그래서 죽기 살기로 해볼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자, 지금 구월 초거든요. 자, 지금부터 저희는 문풀을 엄청 개강할 거예요. 이미 개강도 많이 했지만은 문, 문제 폭탄처럼 막 다 투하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대학 교수진들도 좀 힘들어요. 요새 <laughs> 제가 하도 어, 저랑 같이 이제 어, 작업하시는 그런 선생님들도 너무너무 힘드신데 어쨌든 제가 대학 교수진의 문제를 있는 대로 공수할 테니까 선생님들께서는 그리고 해답하고 이런 것들도 전부 대학 교수진이 만든 거잖아요. 정확하게 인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 뭘 물었지? 답을 어떻게 썼지? 정확하게 딱 보시고요. 그대로 쓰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자, 정확한 문제 읽기, 정확한 답 쓰기. 지금부터 나는 각도를 틀겠다. 절대 내가 가던 길로 가지 않겠다. 그거를 명심해 주시고, 자, 선생님들, 끝으로 제가 한마디 더 하겠는데요. 에디슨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으로 뭐 발명품을 발견했잖아요. 그러면 어, 머리는 별거 아니고 노력이 제일, 제일 중요하구나. 그래, 엉덩이가 중요해. 엉덩이로 승부해야지 무조건 막 외우는 거예요. 근데 뒤에 에디슨이 뭐라 그랬냐면은 일 퍼센트의 영감이 없다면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은 헛된 것이다. 이 말이 방점이에요. 뒤에 강조점이 있었던 건데 앞에만 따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냐? 방향을 제대로 틀지 않으면 대학교 수준의 문제, 그리고 정확한 답, 정확한 문제 읽기, 이 방향이 정립되지 않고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은 헛된 것입니다. 자, 지금도 수험가에서 헛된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수, 인생을, 젊은 인생을 십 년, 막 오 년 이렇게 낭비하시는 선생님들 마음이 안타까운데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반드시 대학교 수준 출제한 문제라야 한다. 왜? 대학교 수준의 세계는 다르다, 일반인과. 그리고 그 문제를 보실 때도 정확하게 문제를 읽고 정확하게 답 쓰는 것이 합격의 관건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컷 마이너스 삼 점, 컷 마이너스 오 점에 영원히 머무를 수 있습니다. 자, 뼈아픈 소리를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많은 문제를 푸시고 정확하게 글을 쓰시고 정확하게 문제를 읽으시고 좋은 문제를 푸는 것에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시간은 충분합니다. 네, 잠시 후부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